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제오십육 대 총학생회장 이민지 학우님의 발언을 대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대학학생회 네트워크 제육 기 의장을 맡고 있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장 이민지입니다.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총장 시절 많은 외대 초쟁사의 역사를 만들어왔습니다. 임기 직후 시작했던 상대평가 소급 적용 통보는 아직까지도 학생들 사이에서 상평통보라 불리워 회자됩니다. 제가 일 학년 때는 성폭력 가해자 교수, 교수에게 장기 근속 포상을 해서, 포상을 해서 본관 앞에서 피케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 학년 때는 부정회계 오십억이 적발되어 학교가 뉴스에 보도되었고 결국 기소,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온 학내가 혼란스럽던 시기에 미러링 방식이라는 외대에 적합하지 않은 수업 방식을 일방적으로 적용하여 학생들이 본관 앞에서 농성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본관 앞에서 농성하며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 병행을 반대한다고 학생들, 학생들과 소통해야 한다고 외쳤지만 김인철 총장의 불통행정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삼 학년 때 외대 서울캠퍼스 등록금 반환 운동본부장으로 외대 학생들 약 천 명의 서명을 모아 학교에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학교는 오히려 대학, 대학 재정이 어렵다며 학생들이 학교의 어려움을 나눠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만 힘들지 않았습니다. 소상공, 소상공인들이 어려워졌고 그 소상공인 밑에서 아르바이트로 일하던 제 친구들이 잘렸습니다. 또 그 소상공인들은 누군가의 부모였을 것입니다. 소상공인들 뿐만이 아닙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재난, 재난 상황의 어려움은 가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김인철 후보자는 대기업 회장을 역임하여 등록금 인상에 대한 대학의 자율성을 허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총학생회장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총장과 인사하는 자리에선 등록금 인상이 필요하지 않냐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냐고 제게, 제게 물었습니다. 값싸지만 질 낮은 삼겹살보다 비싸고 질 좋은 소고기를 먹어야 하지 않겠냐고 말했습니다.